사실 결승전에서 맞붙었어도 이상하지 않았을 두 팀이었습니다. 이번 슈퍼리그는 삼, 사 위전이 부활했는데요. 동메달이 걸려있기 때문에 나름 의미가 있는 경기였습니다. 액셔니스타와 스밍파는 이번 시즌 신임 감독이 맡은 팀이었는데 결승전이 아닌 삼, 사 위전에서 맞붙게 됐네요. 사 강전에 아쉬움이 있었던 두 감독이었죠. 이 두 감독은 골때녀를 대하는 자세와 경험이 좀 더 쌓이면 골때녀 내에서 좋은 감독으로 평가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번 시즌 박주호 감독 스밍파의 컨셉은 확실했죠. 무조건 닥치고 공격, 닥공 모드였죠. 이번 삼, 사 위전까지 포함하면 네 경기에서 십삼 득점 십삼 실점을 했습니다. 깡미 네 골, 악예원 세 골, 히밥 세 골, 심으뜸 두 골로 주전 필드 플레이어 전원이 득점을 했습니다. 그만큼 공격에 치중하며 상대를 강하게 압박하는 터프한 경기를 했는데요. 그래서 경기가 거칠어지는 상황이 발생되는 듯 했습니다. 상대도 함께 맞부딪히면서 전혀 물러섬이 없었기에 이번 시즌 스밍파의 경기는 터프하다고 느껴졌는데요. 여기에는 여러가지 이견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축구이기에 당연할 수도 있지만 여성들의 예능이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골때녀 제작진의 과제일 수밖에 없겠죠. 일반 축구와는 다르게 심판 개입이나 룰 변경 등으로 조정을 해야 할 것으로 어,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부상 선수가 없어야 하는 것이겠죠. 빠른 스피드를 활용한 거침없는 진격이 스밍파의 강점입니다. 여기에 히밥의 송곳 같은 킥이 스밍파의 완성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삼, 사 위전 액셔니스타와의 경기에서는 스밍파 작전의 꼭지점이었던 히밥의 킥이 큰 위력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히밥의 킥이 이혜정이란 통곡의 벽을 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스밍파 최고의 작전, 알고도 막을 수 없었던 히밥의 킥인과 깡미의 헤딩과 밀어넣기 전술은 이번 시즌 스밍파의 핵심이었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이 전술이 제대로 발휘되지 못했습니다. 거의 다 이혜정 선수의 벽에 막혀버렸습니다. 히밥의 경우 이런 상황에서도 대지를 가르는 킬패스와 야 이건 정말 대단했습니다. 중거리 슛으로 존재감을 드러냈지만 킥인 상황에서는 전혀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계속 막히니까 이런저런 플레이를 해보려고 했지만 그것도 잘 되지 않았었죠. 또한 깡미와 심으뜸으로 대표되는 강한 피지컬을 갖고 있는 스밍파의 강점을 이혜정이 무력화시켰습니다.
파워에서 높이에서 한 수 위였습니다. 여자 농구 선수 출신이었던 이혜정은 이런 몸싸움은 누구보다 많은 경험을 갖고 있었을 겁니다. 오히려 이혜정의 파울이 더 있었을 정도였으니까요. 피지컬에서 뒤지면 심리적으로 위축될 수밖에 없는데 액셔니스타는 전혀 그런 것이 없었죠. 그것은 이혜정이 전방에서 버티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혜정의 축구 실력이 많이 늘지 않아서 아쉬운 부분이 많았지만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충분히 다른 선수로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즌의 이혜정은 그 존재감이 확실했고 일 인분 이상의 플레이를 해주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오늘이 마지막 경기라고 하니 액셔니스타는 또다시 숙제를 안게 됐습니다. 이혜정만큼 하는 선수를 찾기는 아마 쉽지 않을 것 같아 액셔니스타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많은 아쉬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다득점이 나온 오늘 경기도 역시 매 순간이 승부처였는데요. 사실 심으뜸의 피케이 실축이 오늘의 승부처일 것 같습니다만 저는 정혜인 선수의 해트트릭이 달성될 수 있었던 씨앗을 뿌린 액셔니스타의 첫 번째 골을 승부처로 삼고 싶습니다. 순전히 개인적인 생각이죠. 정혜인이 하프라인 근처에서 개인기로 솔로 플레이를 시전하고 슛 공간을 확보합니다. 깡미를 제치고 오른발 슛 각을 확보하고 강력한 중거리 슛을 하죠. 골대를 맞고 일주어터가 걷어낸 공을 이혜정이 밀어넣어서 이혜정이 골이 됐지만 오늘 정혜인의 컨디션이 좋음을 알 수 있었고 정혜인도 이런 솔로 플레이가 먹히는 것을 확실히 이 골에서 알았을 겁니다. 결국 정혜인은 이런 솔로 플레이로 해트트릭을 기록했습니다. 경기 결과도 결과지만 오늘 경기의 다득점 공방과 정혜인의 해트트릭을 할 수 있었던 토대라고 보여져서 저는 오늘의 승부처로 삼고 싶습니다. 사실 경기는 극적인 동점이 되어 승부차기까지 갈 상황이었는데 심으뜸이 피케이를 실축하며 액셔니스타가 승리했습니다. 지난 경기 승부차기 실패 이후 두 번째 연속 피케이 실축입니다. 심으뜸한테는 피케이가 점점 무서워질 것 같은데 잘 극복하기를 바랍니다. 두 팀 다 골때녀만이 할 수 있는 실수들을 보여주긴 했는데 그것은 골때녀 경기의 일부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경기는 정혜인이 현직 골때녀 레전드임을 알려주는 솔로 플레이에 의한 해트트릭을 기록했고 히밥의 대지를 가르는 멋진 어시스트와 중거리 슛이 기억에 남는 경기이며 마지막으로 이혜정이 혼신의 힘을 다한 최고의 경기를 보여준 삼, 사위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나저나 한일전은 시월 이일에 방송한다고 합니다만 한국 대표팀 멤버는 안 알려주네요. 다음 주에는 그냥 멤버에 대한 이야기를 해봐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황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